진짜 징그럽게 생겼다, 야.
뭐야?
캥거루 손이야.
뭐? 등글그게 엄마 사야 되는데, 그죠?
<laughs> 뭔가 슬프다.
진짜 손인가?
진짜 손이지. 여기 써있네, 엄마 백 스크래치. <laughs> 이거 스크래치 바로 난다, 야. 이거 진짜 무섭다, 야. 이건 295, 이건 395.
야, 아빠는 이 가격이면 안 사줘. 아빠 없을 때 빨리 사.
아, 빨리 사.
여기 있어요.
고마워, 엄마.
이건 좀, 못생겼네.
엄마, 이거 엄청 무섭다, 야. 목까지만 있었어.
봐봐.
<laughs> 이게 빼.
뭐야, 목만 있어?
아, 뭐? 이거 머리, 이거 빼봐요. <laughs> 마방.
얘도. <laughs>
<laughs>
뭐야, 얘도 목밖에 없어.
Darling Harbour.
이야.
Thank you.
2층 가보자. 여기 앉자, 여기. 여기 앞에 앉자.
아, 제일 아파?
우와, 재밌다.
What? 아, 올라갈 것 같아.
우와. 아, 이제 좀 살 것 같다, 야. 아니, 10달러밖에 안 하는데 팔다리가 다 있어.
다른 거는 목까지만 있는데 얘는 있을까?
일로 와봐, 얘 확인해봐.
얘 없다.
얘 없어? 얘가 아까 보내야.
그러게 엄마가 얘 $50야. 그리고 얘만이네, 얘만. Australian Wildlife Zoo를 갈 때는 시드니에서요. 이걸 삽니까? 싸고요. 몸이 다 있습니다, 애기가.
아, 근데 이거 왜 쓰는 거야? 아, 그래?
시네마가 있대 가는 길에.
<laughs> 아니, 근데 쓰고 가야 돼?
어딘지 모르니까 쓰는 거지 일단.
<laughs> 오, 뭘 보여주네. 아, 별로 안 예쁜 것 같아. 생각보다 별로 안 예뻐.
다음부터 너네를 데리고 오지 않겠어. 2달러인데?
아, $2야. 왜?
좀만 보태면 아빠 점심값인데?
왜? 캥거루다.
캥거루?
못생긴 캥거루. 아, 보통 오픈해. 닫아야지.
아, 엄마 들어와야지.
아우, 이놈의 코알라. 코알라 캥거루. 겁나 보네. 야, 여긴 9달러밖에 안 하네. 왜 점점 싸지지?
어머, 이거 귀엽다, 이거 엄청. 근데 $8야, 이거. 엄마, 이거 봐봐.
응?
이거 봐봐.
이제 그만. 아, 오늘도 너무 피곤하다. 아우, 너는 안 피곤해?
잘 가세요.
아니 사람들이 소리를 내면 거기 이미 왔다가 간 거야. 어디 어디? 이거 봐 어디?
저기 저 봤어?
야!
봤어? 계속 보고 있어.
아 뭐야 저거?
근데 이거는 얼굴이 안 나와. 얼굴 보려면 동물원 가야 돼. 실제 돌고래는 등밖에 안 보여. 돌고래 쇼처럼 이렇게 점프하지 않아. 저 멀리 있다, 저 멀리. 저. 아, 봤잖아. 등 봤잖아, 등. 밥 먹으러 가자, 이제.
저도 입장하는 거 웃기지 않아? 오랜만이야.
가져오시면 안 되는데.
아 이렇게 돌아가면서 먹는 거 너무 웃겨.
아, 너무 조금인데, 이거. 한 바퀴 더 돌아야겠다.
우린지 알아.
계속 돌면 계속 주나봐. 오늘 밤에 하나 마실까? 아이스 와인? 아이스 와인 얼마야? 먹어보고 맛있으면 하나 살까? Thank you.
빠바바밤빰.
엄청 예쁜데? 우와! 화장실도 엄청 예쁘다, 야.
쉐라톤 좋은데.
오.
이게 다 좋네. 아, black야, 엄마. 우리 favorite 컬러야.
에스프레소 공짜 또 혹시? 예! 이거 우리 거야. 호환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에스프레소 아니잖아.
그러니까.
예쁘다.
웨스트필드, 타워가 딱 보이네.
아빠가 방 2개를 예약했어.
왜?
넌 여기서 자면 돼. 여기서 자면 돼.
예!
잘 자요.
바다.
여기도 좋다, 호텔, 그치?
여기 좋은데?
야, 여기도 300 얼마 주고 한 거야. 난 너네랑 5성만 간다니까?
그래, 고맙다. 비싼 밥 먹었으니까 걸어가야지.
야, 근데 그 정도 먹고 100불 나온 거면 많이 나온 건 아니야.
스남님이 친절한 웨이터한테 팁도 줬어요. 10달러. 자기 티도 10달러짜리 안 사는데.
아, 그러네.
<laughs>
아, 근데 이게 너무 친절했어. 호주는 참고로 팁이 없어서 안 주셔도 됩니다.
마지막 날을 팁과 함께 아름답게 마무리했어.
와, 저녁에 마무리가 좋아가지고 기분 좋게 10달러 투척. 시드니에서 마지막 밤을. 누가 오줌 쌌냐, 여기? 아우, 찌린내.
아니, 거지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
아우, 아, 뭔 냄새야, 이거.
아우, 야. 완전 예쁜 건물 옆에 왜 찌린내야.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Merry Christmas! Goodbye, 시드니. Bye bye, 시드니.
니!